오버워치에 새로운 집단이 등장했으니 태양의 힘으로 태양만세를 흔들어 제끼는 전사들이 있었습니다. 정의의 편에서 사람들을 도와주다니 낭만 한 사발이 밥도둑 같은 놈들. 이곳엔 어릴 때부터 훈련을 시키는 도중 남다른 잼민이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일리아리. 개쩌는 재능다리로 태양만세 만만세 의식을 진행하던 도중 재능 플러스 자외선 중독으로 힘이 폭주했답니다. 엄마한테 등짝 맞게 생긴 현장. 현재 화물이 다 도착하기 직전 우리 한조님이 우리 용가리로 느그팀 나오는 길 하나를 막아버립니다. 마침 궁극기를 가지고 있던 본인 전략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일리아리 궁극기가 나오면 항상 나오는 패턴. 일단 팀이고 나발이고 다 버리고 몸을 숨기죠. 다 끝났는지 확인하고 그때 나와서 포지션을 잡습니다. 이걸 이용할 생각이죠. 우리 용가리가 길목을 하나 막아버렸기 때문에 느그팀 입장에서 이동할 곳은 반대편밖에 없다는 사실. 그걸 알고 느그빵댕이들 모여있는 곳에 자외선을 쏴제껴버립니다. 와따, 이거 제대로 들어가니 편안하게 화물을 밀 수 있겠죠. 거기서 우리 겐지님 파지각 보고 궁극기로 들어갑니다. 화물에 빵댕이만 비비고 있던 본인 의도치 않게 우리 겐지님 파지각 지리는 용검각을 뺏어먹습니다. 힐러 포지션이 우리 팀 도와야 하는데 우리 팀 파지각을 뺏어먹는 꼬라지를 보니 정말 좋습니다. 그것은 일리아리. 하지만 일리아리는 힐러. 우리 팀 치명상 보이면 눈 돌아가는 본인이기 때문에 아무리 공격적인 힐러, 변수 창출 쌉 가능 일리아리지만 기본적으로 힐을 해야 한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죠. 치유석은 그런 제 빵댕이를 다 알고 자동으로 우리 팀 케어를 해줍니다. 남은 건 우클릭으로 깔짝대는 힐을 넣어주고 좌클릭으로 변수를 만들기 위해서 흔들어 제낍니다. 아군이 밀기 위해서 대치하는 상황. 거기에 치유석을 어떻게 배치하냐에 따라 우리 팀 유지력이 올라가죠. 치유석 터지면 일리아리 힐이 개딸리기 때문에 힐러 한 명 없어지는 상태를 만들 수 있죠. 그래서 허접한 본인은 어떻게든 치유석 먼저 깔아두는 게 마음이 편합니다. 이걸로 정치도 피할 수 있죠. 앞에서 자리를 먹고 있는 우리 팀, 우리 하나님이 팀원을 도와주고 제 치유석이 힐을 돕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할 일이 하나 있습니다. 로봇 밀기. 졸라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죠. 치유석의 장점은 쿨 타임만 되면 계속 자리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우리 팀이 앞으로 나간다. 그럼 치유석도 앞 포지션에 예쁘게 숨겨놓고 자동으로 힐을 하게 해준다. 너무 편안하게 로봇을 밀 수가 있네요. 하지만 우리 팀도 죽을 땐 죽는 거죠. 한 명이 없는 상황에서 다시 뒤로 조금씩 밀린다. 치유석도 뒤로 배치하면 되지롱. 느그팀 열불났지롱. 거기서 우리 보호종님 뭘 봤는지 앞으로 나갑니다. 치유석 설치. 다시 전장으로 복귀. 느그스나쟁이 때문에 뚜벅거리는 상황이지만 괜찮습니다. 자외선 궁극기로 느그 하나 피할 곳이 없네요. 치유석은 5대5 싸움에서 힐러 한 명 더 추가해버리는 개쩌는 스킬입니다. 오버워치에도 안전사고가 일어날 때가 있죠. 레고 밟고 사망. 그것도 힐러인 본인이 사망. 여기서 치유석이 빛을 발하는데 4대5 싸움도 밀리지 않게 해주는 치유석의 어마어마한 유지력. 본체도 씹어먹는 치유석. 왠지 질투나기 때문에 치유석을 파괴해버리는 본인. 이때는 진짜로 왠지 제 존재감이 사라지는 느낌이라서 파괴한 겁니다. 딴 이유 없습니다. 그것은 일리아리. 거점 지키는데 또 치유석 플러스 자외선 총이면 쌉 가능한 일리아리. 느그의 코 일리아리 무서운지 모르고 덤빕니다. 그동안 힐러하면서 개처맞기만 했던 본인. 치유석과 개뽀로 게임이 더해지면서 느그딜러 졸라 때릴 수 있어서 기쁩니다. 희대의 명언을 만든 영웅이 있죠. 트레이서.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 이래놓고 새로운 영웅 뉴비가 들어오면 지가 개 때리는 영웅 많이 당해봤습니다. 하지만 일리아리로 복수할 수 있다는 사실. 이 거지 같은 느그 트레이서. 아우, 빵댕이 박수가 절로 튀어나오면서 공중 콤보 나오게 생겼습니다. 그것은 일리아리.
개밀리는 상황에서도 우리 일리아리는 팀원과 합을 맞추면 더 좋습니다. 치유석만 팀원에 도움이 되냐? 아니죠. 궁극기 자외선에도 우리 팀과 합을 맞추면 개좋습니다. 왜? 본인 에임이 개빡치는 에임이기 때문이죠. 우리 모이라님이 거점에 비비기 위해서 들어갈 때 자외선 발사로 느그팀 빵댕이 혼비백산을 만듭니다. 우리 모이라님 광선검 꺼내시니 아, 저는 죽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이라님이 광선검으로 느그솔저 느그 하나 머가리 따주시는데 와, 킬이 내 걸로 들어오네. 킬딸 싹 가능해버리는 영웅, 그것은 일리아리. 공격적인 힐러라는 입장이 난생 처음으로 뽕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줍니다. 힐러하면서 공격하라고 아나님한테 뽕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영웅, 맨날 힐도 필로 아나님 뽕을 받거나 뺏어먹을 때 말고는 받을 수 없는 그 나노 강화제를 우리 일리아리는 그냥 공격하는데 받을 수 있다는 기쁨. 물론 잘하는 일리아리라고는 말 안 했습니다. 그것은 일리아리. 궁극기 하나로 힐러도 딜도필 한다는 상황을 만들어줍니다. 느그팀 뭉탱이로 모여있는 곳에 쏘고 느그메르시가 발키리로 빵댕이 흔들어 제낄 생각을 포착합니다. 어딜 감히 느그 발키리 먼저 자외선 공격으로 봐줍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일리아리 궁극기는 우리 팀 파츠 뺏어먹기 아주 좋은 궁극기. 그것은 일리아리. 이러다 반다놈 일부러 뺏어먹는 건 아니냐는 논란이 생길 것 같습니다. 절대 그럴 수 없죠. 우리 소저님 노리고 있는 느그트레이서, 힐러면 팀원 구하는 게 정석. 야, 우리 소저님 도망갈 수 있었네요. 느그트레랑 1대1로 남아버린 상태. 빵댕이 졸라 떨리고 있습니다. 어라? 저놈 보게? 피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이것이 일리아리. 대치하는 상황에서 느그트레 펄스에 우리 보종님이 골로 가버리고 느그탱커 딸피 봐버린 이상 눈 돌아가서 킬 먹으려고 전진 때려박는 본인. 왜 이딴 플레이가 가능하냐? 치유석 효자 같은 놈이 알아서 치유를 해주고 있죠. 느그탱커 조마 탱구리. 하지만 또 느그트레이서가 치유석을 뽀개는 걸 확인하고 우리 하나님이 뒤에 있는 걸 확인합니다. 느그트레이서 그지 같은 놈들 패턴은 똑같습니다. 뚜벅이 힐러 졸라 괴롭히기. 맨날 당해봐서 잘 알고 있습니다. 악몽 같았던 그런 날들. 이럴 때 아니면 느그트레이서 빵댕이 언제 조질 수 있겠습니까? 체급이 많이 커진 힐러 포지션, 거기에 공격적인 힐러로 나와서 더 미쳐 날뛰고 있는 영웅. 그것은 일리아리. 맨날 쳐맞다가 오? 왠지 나 잘하는 건가? 착각까지 해버린 본인. 궁극기 믿고 느그팀 뒤치기까지 해보는 일리아리. 하지만 영웅이 좋다고 제 피지컬까지 좋아지는 건 아니었군요. 그걸 깨달았을 때는 이미 일리아리 14기 영웅 조지기 위해서 달려듭니다. 이런 것도 이용해먹는 본인. 에임 연습은 안하고 잔머리만 뒤지게 굴려먹었던 날들. 뒤에서 들려오는 느그탱커 발소리와 느그 바스티온 삐뿌삐뿌 소리. 어라? 그럼 로보 쪽에는 느그 탱커도 없고 우리 탱커님은 있겠네. 거기에 느그 옴닉도 나를 따라오네. 일리아리 어그로 제대로 이용해보고자 빵댕이 흔들어 제끼 느그놈들 미끼를 물어버렸습니다. 아차 싶었던 느그놈들. 지금까지 도주기 아껴놓은 이유는 더 늦게 합류 만들라고 그랬다. 우리 보종 탱커님, 저 새끼들 다 나쁜 놈들입니다. 혼내주세요. 스노우볼 제대로 굴려버린 본인. 밀리고 있는 상황에서 역전각을 봐버린 우리 팀. 와따, 이게 오버워치. 그것은 일리아리. 얄라리 욜라리 얄라숑.